좋은 생각 없어. 꿀먹은 벙어리야. 내일까지가 보고야. 누가 날 좀 설득 좀 해봐.
선크림의 지속 능력은 길어봐야 3시간, 햇빛이 제일 강한 시간은 낮 12시. 이때 조도는 약 10만 룩스 정도입니다. 우리 캠페인을 실행할 타이밍은 바로 이때입니다. 사용자가 있는 광량과 각도를 실시간으로 분석해 피부에 닿는 자외선의 최대치, 즉 코사인 제곱 곱하기 4 factorial을 소비자들이 몸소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태양의 자외선 양을 정확히 하려면 태양과 친한 대성과 승리에게 물어봐야 하고 3분의 4파이 r 세제곱의 답은 맛있는 파이, 못 먹는 파이로는 와이파이가 있습니다. 태양을 돌고 있는 행성으로는 빅뱅과 동방신기가 있으며 혜성으로서는 EXID가 위, 아래, 위, 위, 아래로 움직이고 있습니다. 지금 자전축의 기울기와 그림자의 길이를 보았을 때 지금 바로
바로 뭔가?
퇴근 시간입니다. 아우, 입 아파. 아, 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 아이고, 어떻게 하지? <laughs> 퍼포먼스의 급이 달라진다.